안녕하세요. 매일 암송 시간입니다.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첫 번째 시간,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생명의 말씀을 밝혀, 원어상의 의미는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을 드러내는 삶을 삶으로, 이런 의미예요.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때로 우리 눈에 열매가 안 보이고 결과가 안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간다면 우리의 모든 수고, 우리의 모든 고난에 아름다운 열매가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날, 혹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는 날, 틀림없는 열매가, 아름다운 열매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암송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빌립보서 2장 16절 말씀. 아멘.